끝도 없이 두근대. 내 맘 끝나지 않아. 지금 같이 가자. 너에게만 보여줄게. 끝도 없는 판타지야. 내 맘 휘휘 감아 파노라마 바라봐줘 언제나. 끝도 없이 두근대. 내 맘 끝나지 않아. 지금 같이 가자. 너에게만 보여줄게. 끝도 없는 판타지야. 내 맘 휘휘 감아 파노라마 바라봐줘 언제나.
제가 뮤뱅 사녹 끝내고 왔는데 실수를 해가지고 세상이 끝나는 줄 알고 제가 잡히길래 아, 이 부분 진짜 예쁘게 해야겠다라는 생각만을 가지고 삼 분에 달렸는데 어느새 혼자 다른 줄 마음이 아프네요. 미안합니다. 웰컴. 데뷔 이래로 가장 가장 크고 가장 티나게 틀렸어요. 반성하고 있어요. 그 생각을 하면 안 돼요. 틀릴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면 안 되는데 열심히 하겠습니다.